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전문가 윤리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루닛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좋은 소식입니다. 루닛이 독일의 큰 의료 네트워크인 스타비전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계약으로요, 루닛의 AI 폐 엑스레이, 유방 촬영, 3D 유방 단층 촬영 이미지까지요, 분석해주는 기술을 제공하게 됐답니다. 유럽 쪽에서 루닛 기술을 인정받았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그리고 루닛이요, 미국의 영상 진단 회사인 아큐민하고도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기에는요, 유방암을 발견하는 AI 솔루션 루닛 인사이트 DBT가 포함되어 있고요. 미국 전역 병원에서 이 기술이 쓰일 가능성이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루닛은 기술력이 높아서 유럽의 큰 병원 네트워크에서도 인정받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도 AI 유방암 진단 기술을 더 넓게 보급할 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이런 이유로 루닛은 앞으로 더 많이 성장할 기회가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주식은요, 항상 기회와 위험이 같이 있으니 한번 늘 신경 쓰고 보셔야 됩니다. 우리 루닛이요, 일정 금액까지 오르거나 내려갔다가 한번 엄청나게 개미털기 할 겁니다. 제가 이 매도 금액 세력들로부터 포착했고 저희 주주님들 안전한 자산 확보하시라고요. 지금부터 이 매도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튜브 정책상 제가 여기서 금액을 오픈하는 순간 제 채널이 막혀서 운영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위에 개인 번호 하나 남겨두었는데요. 010-5190-4622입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숫자 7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한 통 보내드릴 건데요. 문자 내용 안에는 현재 세력들이 조작하고 있는 이 매도 금액과 날짜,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자, 날짜랑 시간 잘 체크하셔가지고요. 현금 자산 안전하게 확보하고 계시면 제가 조만간 매수 저점 라인 영상 찍을 겁니다. 그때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또 신나게 폭풍 랠리 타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 100% 무료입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제가 혹여나 금전을 요구하는 뉘앙스라도 풍긴다면 제발 무조건 저를 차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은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드리는 말씀대로 일정이 흘러가는지 아닌지 관망의 시간을 가져주십시오. 그 다음에 진짜인 게 확인이 되시면 그때 다른 종목들도 이어받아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저는 좋은 유튜버로서 성장해서 제 채널을 건강하게 운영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면 충분하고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과 같이 제가 4월 18일에 구독자분들에게 특급 정보라고 하면서 오전에 문자를 하나씩 보내드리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 24,000원에서 30,000원까지 안내해드리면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두산 같은 경우에 5만원 후반대 정도까지 갔을 경우에 50% 정도 분할로 매도를 해서 던지고 여유 자금을 남겨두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왜 절반이나 매도를 해야 되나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반 정도는 수익 구간인 거고 여유 자금으로 다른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릴 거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일정에 맞춰서 제2의 수익 구간 만들어 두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언제 팔지 고민만 하다가 현금화하는 것을 놓치게 되면요. 그저 숫자놀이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중을 조절하면서 반 정도 털고 나오자. 어차피 수익 얻었으니까 욕심 내지 말고 안전하게 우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수익 구조를 100%로 안정적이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늘 강조드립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수익 구간 인증까지 저에게 해주시면서 계속적으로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여러 가지 종목들에서 손해를 보시더라도 다양한 방법으로 제가 물타기를 도와드릴 수도 있고 다른 추천 종목을 통해서 구멍난 손실까지 다 복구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와 같이 수익 내시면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함께 잡아드릴 건데 가지고 계신 평단가도 다양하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종목 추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추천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함께 보내주시면 그에 맞는 대응 전략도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로 유료 시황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감사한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190-4622로 숫자 7 또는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가 좋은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2026년까지요 집중하셔야 될 종목입니다. 이 종목들은요 아래와 같이 거래량은 높아졌지만 아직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요. 트럼프와 관련된 황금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트럼프와 관련된 이 세 가지 황금 종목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제 이름 윤리아를 걸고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보다 값어치가 있을 것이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종목 알려드릴 건데 황금 알을 낳는 세 가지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밑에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 가지 종목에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장투 종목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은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가 좋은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한화생명 차트처럼 혹시나 내가 지금 들어간 금액에서 더 하락할까봐 잡지 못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돈을 못 버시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종목이 혹시나 더 떨어질까? 아, 그냥 팔아버릴까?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세력들에게 도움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우리가 앞으로 담고 가야 될 큰 수익을 위한 종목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싹 다 안내 도와드리는데 실제로 유료방에서 제 영상을 분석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소통방에 현재 2,000분이 넘게 계시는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전 9시에 이렇게 장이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에게 미친 듯이 올라갈 종목들 함께 보내드리면서 다시 급등할 종목들도 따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7월 5일부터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적극 매수 추천드렸고 보시는 것과 같이 상승 구간이 나와주면서 큰 수익을 안전하고 빠르게 얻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저 같은 전문가를 이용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정보와 함께 수익 안전하게 얻어가시면 되는 건데 간혹 텔레방 어플이 없어서 난 이거 사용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내용과 똑같이 문자가 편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문자로 남겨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저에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함께 텔레방 링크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정보만 무료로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좋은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계좌가 파란색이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어렵거나 빠른 복구로 원하신다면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 하단 보이시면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190-4622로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종목 안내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자 되시고 금처럼 빛나게 살아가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